아주 잘해야 될 거예요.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은. 왜냐? 선거 결과가 보수 측 이준석과 합산을 해서 본인을 싫어하는 측과 진보 측 투표율이 비등비등하잖아요. 자기를 싫어하는 국민이 과반수란 얘기고 그 국민들은 묻지마 이재명이 싫어 이런 국민이에요. 그러니까 대통령직을 정말 낮은 포복으로 기면서 아주 잘하지 않으면 국민들이 무조건 싫어한다는 얘기야. 지금 이런 비상계엄 치하에서도 자기를 안 찍었다는 얘기는 이재명 외에 대안이 없었던 걸? 그런데도 보수 쪽을 찍었어. 물론 이준석이 있긴 하지만 그 사람을 찍으면서 될 거라고 생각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재명이 싫어서 국힘 찍어야 되는데 국힘 주기 꼴 보기 싫어. 그러니까 이준석으로 가자. 이재명이는 죽어도 싫다 이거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낮은 마음으로 겸허하게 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. 거대 여당의 권력, 입법부와 내가 이제 행정부 수반이야. 그 권력 두 개를 다 갖고 사법부를 장악하려고 하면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쓰면 심한 역풍이 불고 윤 대통령 꼴이 날 거예요. 어떤 식으로 나든 그렇게 납니다. 분명히. 그래서 국민 통합과 민생 안정에만 신경 쓰면서 사법부에 손을 대는 일 없이, 그리고 이번 정권의 잘못한 비상계엄, 내란 이런 것들은 법적인 조치는 사법부에서 알아서 하게 내비두고 화합하려고 보수 국민의 악감정을 일으키지 않고 달래면서 끌고 가야지 과반수의 국민들을 감정 일어나게 하는 행보를 하면 안 됩니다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